약간 아, 이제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이런 표정으로 I'm sorry 이렇게 말했습니다. <laughs> Good morning, everyone. It's Stacey with your 스모잉 for today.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벌써 목요일입니다. 시간이 정말 빠르네요. <laughs> 그쵸? 특히 휴가를 갔다 오면서 바로 추석을 껴서 장기 휴가를 다녀온 것 같다라는 말을 했었는데, 음, 그러고 나니까 뭔가 해야 될 것들도 약간 쌓여있고 다시 이렇게 work mode로 스위치를 해야 된다는 그 느낌 때문에 그런지, 어, 좀 뭔가 막 더 해야 될 게 많고 생각이 많고 하다 보니까 벌써 목요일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이번 한 주 추석 지나고 어, 힘들어 이렇게 하면서 아마 시작한 분들 약간 시동 걸리는 게 오래 걸리는 분들도 좀 많으셨을 텐데 잘 시작하셨나요? <laughs> I hope you all are having a great week so far. 어, 이번 한 주 잘 지내셨기를 바라면서 어제는 제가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하고 보니까 <laughs> 어, 평생, 평소보다 좀 편집이 오래 걸리네? 했더니 어, 시, 시간도 평소에 거의 한 두 배로 길이가 나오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주제라 좀 말이 많았었나 봐요. 알려드린 건 뭐 딴 때보다 딱히 많진 않았던 것 같은데 <laughs> 말이 길어졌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좀 이야기를, 오늘 목요일은 항상 약간 그냥 쉬어가는 culture 이야기였잖아요. 그쵸? 문화 이야기, 뭔가 차이점이나 아니면 특징이나 아니면 제가 경험했던 일이나 여러 가지 이런 문화 관련 이야기들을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좀 편하게 갈 수 있게 어제만큼 길지는 않을 테니까 어제 혹시 보면서 뭐야 왜 이렇게 길어 <laughs> 하셨던 분들 오늘은 좀 긴장 푸시고 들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목요일은 그래서 culture 이야기를 할 텐데, 음, 사실은, 음, 제가 좀 되게 신기한, 신기한 일이 있었어요. 그런 날 있잖아요, 여러분. 어, 그냥 별거 없는 하루인데 그냥 평소같이 일상적으로 뭐 이, 이, 일을 하러 가든 학교를 가든 뭐 이렇게 이제 그냥 평소 생활하고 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다. 막 특별히 좋은 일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좀 소소한 일인데 어, 오늘 뭐 무슨 날이지? 왜 이렇게 뭔가 일들이 생기지? 이런 날들 있잖아요. 그쵸? 어, 그게 막 좋은 일일 수도 있고 별로인 일일 수도 있고 뭐 섞여 있을 수도 있는데 어, 며칠 전에 저에게 그냥 소소한데 <laughs> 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하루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오늘과 내일 걸쳐서 적절한 표현과 어, 연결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그래서 음, 무슨 일이었냐면 아침에 제가 강남역 쪽에 갈 일이 종종 있습니다. 강남역에서 신논현역 사이 그 큰 도로를 이제 가게 되면 대부분은 직장인들이 막 이제 출근하시거나 아니면 학생들이 그 근처에 막 어학원이나 학원들이 많으니까 학원에 공부하러 오거나 이런 학생들이 많고, 어, 종종 평일에도 <laughs> 어, 그 시간까지 술을 마시거나 클럽에서 놀다가 약간 정신 못 차린 상태로 나와서 이제 집에 가야지 하면서 택시 잡는 이런, 어, 그런 좀비 같은 어, 친구들도 보이고요. 뭐 다양한 친구들이 보이는데 어쨌든 동네의 특성상 특히 우리 강남 스타일 이후로 강남이 떴잖아요. <laughs> 그래서 외국인 관광객분들도 은근히 자주 보입니다. 그쵸? 근데 아무래도 관광객들은 아침 일찍보다는 이렇게 보통 한 낮 시간에 많이 보였던 것 같은데 그날은 좀 특이하게 어, 아침 출근길에 안 그래도 사람이 많은데 어떤 가족이, 관광 온 가족이 보였어요. 어, 근데 저는 이렇게 쭉 가던 길을 가고 있었고 저쪽에서 이렇게 쭉 오고 있었는데, 음, 그 가족이 오고 있었는데, 음, 아빠, 엄마, 아이가 한 초등학생 정도 돼 보이는 가족이었어요. 어. 정확하게 뭐 어디서 왔어 하고 제가 물어보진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들이 나중에 말할 때 이제 들어보니까 액센트가 미국이나 캐나다 쪽에서 온 것 같은 그런 가족이 이렇게 오고 있었어요. 뭐 상관없이 그냥 뭐 이렇게 가고 있는데 가다가 이렇게 툭 쳐서 저를 툭 쳐서 제가 놀라서 이렇게 봤더니 음, 그 가족 중에 꼬맹이가, 아, 그 아들이 저를 이렇게 툭 친 거였습니다. 어. 그랬는데 이 아들이 왜 저를 쳤나 하면 계속 핸드폰으로 뭔가를 하면서 보고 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를 이렇게 툭 치고 갔어요. 어. 그랬더니 순간 당황했나 봐요. 이렇게 하니까, 어, 뒤에서 따라오던 엄마가 음, What do you say? 하면서 이렇게 말을 하십니다. <laughs> What do you say? 이렇게 약간 화가 난, 약간, 음, 제 생각에는 내내 아들이 길도 잘 모르는 사람들도 많은 길에서 계속 핸드폰을 하면서 길을 가는 게 엄마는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어, 길 가는 내내. 근데 이제 저한테 딱 부딪히니까 이제 이렇게 하신 거죠. 어, 그래서 What do you say? 이렇게 이제 아들에게 막 다그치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들이 약간 아 이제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이런 표정으로 I'm sorry 이렇게 말했습니다. <laughs> 뭔가 아들이 엄마가 전에부터 얘기를 했을 거 아니에요. 길에서 특히 사람 많은데 핸드폰 하지 마라 이렇게 말을 했을 텐데 안 듣고 계속 하던 그런 아들이면 왠지 이미지가 어, 약간 좀 뭐라고 말해야 돼? 라고 엄마가 다그쳤을 때도 음, 이렇게 반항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는데 어, 너무 의외로 너무 착하게 말을 잘 들으면서 I'm sorry 이렇게 하길래 제가 너무 귀여웠어요, 사실. <laughs> 그래서 내가, 제가, 아, it's okay, don't worry. 이렇게 하면서, no worries, it's okay 대신 많이 쓰는 말이지요. 음, 하면서 이제 어, 갔었는데, 약간 예전에도 제가 한번 비디오에서 무슨 얘기를 하다 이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그 외국에서는 특히 그 Western culture, 어, 서양 문화에서는 이 personal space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쵸. 그들이 말이 많고 모르는 사람이랑도 막 대화도 잘하고 하지만 사실 사적인 질문 잘 안 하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반면에 한국 사람들은 약간 처음 만나거나 잘 모르는 사이 아니면 가족끼리라면 특히 막 사적인 질문 같은 것도 막 하고 아무렇지 않아 하고 이런 좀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말할 때도 그렇고 이 물리적인 나의 personal space도 아주 중요하게 좀 생각을 해요. 제가 이 personal space가 어느 정도지 하고 <laughs> 찾아봤어요, 사실. 음. 그냥 보통 한 요 정도 이렇게 이제 좀 생각을 하는데 이게 정해진 게 예전에 있었던 것 같아서 찾아보니까 일 점 이 미터라고 하더라고요. 일 점 이 미터면 대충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손 이렇게 할 수 있는 요 정도 거리가 아닐까 싶어요. 그쵸? <laughs> 파닥파닥. <laughs> 자, 그래서 요 정도 어, 거리를 personal space라고 하기 때문에 그 공간 안에 다른 사람이 들어갈 때나 아니면 지금같이 모르고 이렇게 들어와 갑자기 훅 들어와 버린 상황, 그런 데다가 특히 부딪히거나 이렇게 살짝 밀거나 한 상황이었으면 꼭 음, 미안하다는 표시를 합니다. 우리같이 이렇게 치고 가면서 이러거나 아니면 음, 치고 간지도 모르고 막 가고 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보통은 자리가 너무 좁아서 어, 그 길이 사람이 많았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까이 가거나 부딪히거나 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기죠. 그렇죠? 우리 다들 다녀봐서 알잖아요. 그럴 때는 항상 excuse me 하고 미리 이렇게 경고를 해주는 거죠. 내가 네 그 personal space에 들어갈 거야. 미안해. 어, 양해해줘. 실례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excuse me 하고 지나가고 길에서도 그래요. 부딪힐 것 같지 않아도 미리 말을 합니다. Excuse me 하고 지나가고 어, 특히 이렇게 자리가 좁아서 좁은데 내가 이렇게 좀 비집고 지나가야 되는 상황 생길 때 있잖아요. 특히 지하철 같은 때 사람 좀 많아서 이렇게 지나가야 되거나 할 때는 무조건 먼저 excuse me 하고 말을 하고 지나갑니다. 그러다가도 그 사람을 쳤다. 어, 실수라도 쳤다. I'm sorry 라고 꼭 말을 해요. I'm sorry 이렇게 어, 얘기를 합니다. 어, 자, 그래서 음, 아까 그 상황에서도 이 엄마가 옳았구나. <laughs> 치고 지나갔으니 어, 핸드폰을 그만하게 해야지 하면서 What do you say? 하면서 I'm sorry 이런 걸 이제 가르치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보통 이런 기본 매너들은 어릴 때 배우잖아요. 그리고 배우고 미리 알고는 있지만 당황하는 상황이 되면 특히 아이들은 아직까지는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말이 탁 안 튀어나올 때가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종종 excuse me, I'm sorry, thank you 이런 거 말하는 걸 가르치는 부모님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그런 상황이 되면 어, 한국 부모님들은 아, 죄송합니다 하고 본인이 아이들 대신해서 말을 해주는 경우를 제가 많이 본 것 같은데, 보통 이렇게 서양에서는 특히 미국 부모님들을 보면 이렇게 무섭게 할 때는 무섭게 해요 하면서 What do you say? 하고 항상 아니면 What do you say, honey? 이렇게 이제 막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스스로 I'm sorry, excuse me, thank you 이런 말을 꼭 하죠. 자, 그래서 보통 제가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 해외여행 가실 때도 I'm sorry, excuse me, thank you 이 세 마디만 잘 할 수 있어도 별로 무리 없이 다니실 수 있을 거예요. 예의에 어긋나진 않을 거예요. 라고 생각을 그냥 약간 농담 반 진담 반 하는데, 길에서 특히 이렇게 번화한 데서 다니시는 일이 생긴다면 부딪혔을 때 I'm sorry, 음, 아니면 미리 부딪힐 것 같으면 excuse me, excuse me가 사실 입에 안 붙을 수 있어요. 어, 왜냐면 우리 부딪히지도 않았는데 실례합니다 하고 지나가지 않잖아요, 한국 사람들은. 그쵸? 근데 이제 특히 좀 오래 생활을 하거나 여행을 길게 할 거다 하는 분들은 어, 그걸 좀 익혀 놓으시면 훨씬 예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으니까, 거기선 가장 기본이니까 어, excuse me, sorry, thank you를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래서 이미 많은 분들도 생각은 하고 있으셨을지 모르지만 이거는 사실 제가 항상 한국에서 길에서 누군가 부딪혔을 때 느끼는 pet peeve 중에 하나거든요. 음, 제가 예전에도 언급했었죠. pet peeve. 큰 일은 아닌데 그냥 나에게 되게 거슬리는 거, 그쵸? 나를 약간 이렇게 하게 만드는. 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알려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오늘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음, 오늘은 딱히 공부는 아니고 그냥 듣는 내용이었으니까요. 어, 기억 좀 해주시고 어, 내일은 신나는 금요일이죠? 어, 자, 그러면 내일도 또 다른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I hope you have a great day today and see you tomorrow morning. Bye bye.